대북 관련된 종목들, 경협주들 또 한 번쯤은 눈여겨보실 것 같아요. 좀 얼마 전에는 디엠지 평화공원과 관련해서 뭐 좋은 사람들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막상 실무협상이 다가와선지 오히려 상승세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지금 사는 게 기회일까요?
어, 내일 이제 북미 실무회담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실무회담을 앞두고 정말 웃긴 게 뭐냐면 북한 같은 경우에 에스엘비엠 미사일을 실험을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또 다른 미사일을 또 실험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게 뭔가요?
이제 양측 다 내일 북미 실무회담을 하긴 하지만 이게 만약에 파기가 됐을 때, 별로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를 염두에 두고 우리는 이렇게 너희를 압박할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에스엘비엠 같은 건 뭐냐면 북한이 과거에 아이씨비엠을 실험을 했어요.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렇죠. 에스엘비엠 같은 경우에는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미사일인데 이거는 레이더에 잡히기가 진짜 힘들어요. 음. 네. 그래서 북한이 어, 우리는 너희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을 개발 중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걸 빨리 줘. 이런 거거든요. 트럼프 입장을 봐야 돼요. 이것도 어, 우리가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해서 다음 주에 계속 되기는 하지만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사실 북한도 놓고 싶지 않은 끈이에요. 왜냐하면 미국 국민들이 느끼기에 이 지정학적 리스크, 북한에 대한 기사를 정말 많이 열람을 한다고 해요. 예, 우리가 그걸 체감하진 못하지만 미국 국민들이 북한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다는 거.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한 이런 리스크를 풀고 간다면 이 재선에서도 조금 자기한테 유리한 고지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예, 빅딜은 나오기 힘들 거예요. 다만 스몰 딜 이상의 가능성은 엄청나게 남아있다. 이 부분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아난티 흐름을 보고 있어요. 아난티 흐름을 보고 있는데 남북경협 대장이죠. 네, 대주주가 뭐 디폴트 사태에 휩싸이면서 지분을 매각했음에도 계속해서 조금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이 아난티 같은 경우에도 뭐 내일 있을 북미 실무 협상이 잘 나온다면 한 번에 급등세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이 아난티를 매수하기보다는 요걸 가지고 온 이유는 대장주기 때문에 가지고 온 거예요. 남북경협주 전반적인 흐름이 이런 흐름이 나와요. 네, 차트 흐름이 이렇습니다. 지금 가격 자체가 저점 대비 그렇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하락이 나오더라도 좀 제한적이다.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내일 결과가 좀 잘 나올 것 같다라는 부분에 베팅을 하시는 부분은 조금 등락폭이 큰 남북경협주, 다른 종목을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